총리님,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대통령과 주례회동 계속 하십니까?
최근에 한 2주는 못했습니다. 제가 국회 일정 때문에.
예, 그럼 최근 계속 하시는 거네요.
네.
그 주례회동을 좀 잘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일 군사동맹이나 한일 군사협력에 관한 논의가 우리 정부 내부 혹은 일본과 물밑에서 논의되고 있는 바가 있습니까?
그 한반도와 동북아시아 또 아시아에 있어서의 그런 그 안보 문제를 위해서 그 한국과 미국과 일본 간에 협력을 해야 된다 하는 데 대한 논의는 있습니다.
군사동맹이나 군사협력 이야기가 있습니까?
동맹이라는 용어는 논의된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일 군사지원협정 논의도 역시 없습니까?
어떤
군수지원협정.
그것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겠네요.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좀 논의를 해야 될 사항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한일 군사동맹도 그런가요?
군사동맹은 아마 가능성이
현재 시점에 전혀 없다고 보겠습니다.
네.
PT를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한일 기본조약 제2조를 보시면 이미 무효임을 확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입장은 소급해서 무효라는 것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식민지배 한반도 강점은 불법이라는 뜻입니다. 일본의 국적법이 그 당시에 뭐 적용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그거는 따져볼 필요도 없습니다. 당연히 당시 조선인들이 일본 국적일 수가 없습니다. 다 동의하시죠?
네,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인들은 대일본 제국의 황국 시민으로서 의무노동이나 합법적 징용을 간 것이 아니라 불법적 강제징용을 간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역대 정부의 일관된 입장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야도 없죠. 여야도 이견이 없죠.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총리 개인 입장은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예. 그런데 이를 부정하는 국무위원이 등장했습니다. 국무위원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건 당연한 일이고 개탄스럽고 한심한 일 아닙니까?
글쎄요, 개인의 그런 생각을 제가 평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국무위원으로서의 생각을 평가해 주십시오.
국무위원을 뽑는 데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사항을 감안을 해서 뽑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은 뭐 개인적으로는 가질 수 있지만, 네,
총리님, 이거 두둔하실 일이 아닙니다. 엄격하게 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직도 뭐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습니다마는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네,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정부 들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뉴라이트인지 New Japanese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한심한 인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총리께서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아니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헌정 질서에 위배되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국무위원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뭐 그렇지 않은 분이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이 있다는 거에 동의하시네요.
지난번에 그 얘기를
당연히 해임 건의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무위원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하나만 가지고 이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안 된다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 기본 이념에 어긋나는 생각을 하시는 것도 다 허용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까?
그 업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오히려 의원님께서 그분들이 앞으로 그 일을 맡아서 어떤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좀 잘 좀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안 봐도 뻔합니다. 그럼 사전에 검증을 왜 합니까?
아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자, 광복절을 광복절이라 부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독립기념관장에 임명이 됐어요. 이거 뭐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분이 일정한 절차를 밟아서 됐고, 그러니까 앞으로 그분이 그 독립기념관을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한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임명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인사가. 지금 이게 잘 됐다는 건가요, 그러면? 이거를 강변하실 일이 아닙니다. 대통령께 가서 이거는 잘못됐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심의 반대가 크다. 말씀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저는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 감쌀 걸 감싸셔야죠. 그러니까 밀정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건 뭐 가짜뉴스라는 건 다 알지 않습니까?
뭐가 가짜뉴스라는 겁니까?
밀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짜뉴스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한번 입증을 해드릴게요. 다음 PT 한번 올려주십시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다. 그리고 일본 정부가 수십 차례 사과가 있었고 피로가 많이 쌓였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그 말씀도요, 많은 경우에 딱 그거 하나만 놓고 보니까 일본의 마음이 무슨 소리야, 우리의 마음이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분이 앞뒤에서 왜 어떤 의미에서 그 얘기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부터 계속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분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문장에 보시면 일본이 수십 차례 사과를 해서 그런 사과 피로감이 많이 쌓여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거 누가 피곤하다는 말입니까?
아니, 피곤함이 쌓인 게 아니고요.
아니, 피로함이 많이 쌓였다고 돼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억지로 하기 싫어하는 사과를 하게 하는 거는 우리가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받은 사과가 우리가 그게 그렇게 즐겁고 좋은 일이냐?
그게 누가 피곤하다는 겁니까?
한일 간의 관계가 더 미래를 향해서 나가고 더 발전하고 해가지고 정말 일본의 마음에 우러나서 우리에게 사과를 하게 해야, 그래야 옳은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누가 피곤하다는 건가요?
그런데 앞뒤를 빼고 중요한 것은 일본의 마음 이래 놓으니까 저 사람은 무슨 일본의 마음만 중요시 여기나?
자, 그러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잘못된 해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주십시오. 자, 한일 양국은 정상회담을 통해서 여러 차례 과거사에 대한 그 일본의 사과도 있었고 미래지향적으로 관계를 구축하자 서로 이렇게 역대 정부가 다 했습니다. 이거 사실이죠? 자,
역대 정부가 뭐 다 했던 건 아니죠. 그러나 특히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선언에서 공식적으로 그런 일을 아주 큰 업적을 세우셨다고 생각합니다.
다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큰 물보를 텄죠, 그때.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러한 그 하나의 의미를 우리가 다 승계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 승계하는 사람, 그 일본에 승계한다는 그 의미가 정말로 행동으로 실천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그렇게 사과를 하자마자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를 갔습니다. 그 뭐 한두 명이 아니고 국회의원 각료 단체로 갔습니다. 그 다음 독도망언 끝도 없습니다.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작년에 일본 외무상이 10년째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위안부 강제성 부정은 이거는 정말 뭐 숫자를 셀 수가 없습니다. 그 강제성 부정 발언에 현 일본 기시다 수상도 참여했습니다. 그 다음 역사교과서 왜곡, 이거는 정말 뭐 총리께서 잘 아실 겁니다. 이게 사과하는 사람들의 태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엄중한 항의를 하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식이라면 그 전에 있었던 사과가 다 진정성이 없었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취소했다고 이야기해야 올바른 판단 아닙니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위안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양국 간에 합의한 그 합의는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위안부 문제 조금 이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사과를 많이 해서 피곤한 게 아니고 사과해놓고 뒤돌아서서 저렇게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사과를 취소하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우린 사과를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곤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총리님?
우리가 그때마다 문제를 제기하고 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의 확실한 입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과서 문제가 나올 때도 그렇고 독도가 나올 때도 그렇습니다.
자, 확실하게 이야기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런 이야기는 완전 일본 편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완전 일본 편인 사람도 낯간지러워서 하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철면피 친일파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국민들이 모를 것 같죠? 총리님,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여론조사에 압도적입니다. 뭐 다 아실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독립기념관장 임명 철회, 고용노동부 장관에 대한 임명 여론조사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강변할 일이 아닙니다. 다음, 이 사도광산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도광산 관련해서 외교부가 의원실에 제출한 협상 결과 답변 자료입니다. 한국인 노동자들이 처했던 가혹한 노동환경과 그들의 고난을 기리기 위한 새로운 전시물을 사도광산 현장에 설치했다. 물론 현장에 설치 안 하고 다른 데 했습니다. 그거는 변론을 하고요. 외교부 보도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걸 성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 설치된 전시물이 어떤 건지 혹시 아십니까?
네, 그 내용을 들었습니다.
예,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이 전시물이기 때문에 그 양쪽의 의견을 다 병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의원님께서 조금 이것이 좀 충분치 않지 않냐. 그러나 그 일본하고 이런 협의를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 대해서 그것이 강제로 징용이 된 거고 고생을 한 거고 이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전시를 하자 하는 것에 우선 합의를 했던 거거든요.
총리님, 뒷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것이 뭐 한쪽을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했다든지 또는
뒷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뒷페이지 한번.
강제가 아니라는 거를 뭐 그렇게 우긴다든지 하는 거는 그건 아니죠.
예, 뒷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네.
그 뭐 조선인도 아니고 한국인도 아니고 반도인으로 해놨는데요. 특유의 불결한 악습이 있다. 원래 둔하고 기능적 재능이 극히 낮다. 이게 지금 성과라고 이야기를 한, 이 말이 됩니까? 이 외교부가 이거 제정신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만 그 옆에, 그러니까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로, 아니, 제 말씀은요.
이게 역사적인 사실입니까?
일본이 가지고 있는 자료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전시를 하고 그 대신에 고용기간 만료자에 대해서 이유 불문 전원 취로토록 했다라고 하는 우리가 납득할 만한 그런 얘기도 같이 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한쪽을 완전히 역사적인 소위 문자로서 남아있는 거를 이 양쪽을 다 기록을 한 것에 합의를 한 거죠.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을 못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답변 시간은 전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아니요. 그 시간이 아니고요. 제가 이 문구에 어떤 것들인지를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자, 총리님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역사적 사실을 꼭 기재한다면 강제라는 단어가 들어갔어야죠.
그러니까
그래서 강제라고 하는 단어가 왜 안 들어갔느냐? 거기에 대해서 외교부 답변서가 이렇게 왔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요구를 했지만 일본이 수용하지 않았다. 이게 답변입니다.
아니,
아니, 이런 어처구니 없는 변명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의원님.
그게 아닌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답변이 공식적으로 왔습니다.
군함도 2015년에 합의를 할 때 동원의 강제성과 가혹한 환경을 드러내는 것을 적시했지 않습니까? 이번에 군함도하고 이번에 사도광산은 프레이 구조가 똑같습니다.
적시했다고요? 적시했다고요? 똑같다고요?
그렇잖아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똑같잖아요.
자,
그러니까 군함도에서 얘기한 거를 우리는 다 승계하고, 네, 네.
총리님 잠깐만 들어보십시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강제라고 하는 표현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2015년에는 들어갔지 않습니까?
자, 뒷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자, 그 PT 뒤에 거 보십시오.
들어갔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군함도에 들어갔어요.
군함도 하고 난 바로 그 다음 날입니다. 당시 기시다 외무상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Forced work라고 하는 표현은 강제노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 21년 종군 위안부 강제징용, 강제성을 띠고 있다고 오해를 주기 때문에 위안부, 단순 위안부, 단순 징용으로 대체해야 된다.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이게 강제성을 인정한 입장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답변 좀 드릴까요?
하십시오.
그렇게 문자를 적어놓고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 봐 이번에 협상의 가장 중심은 그런 내용을 미리 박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전시를. 그래서 미리 전시를 했습니다.
그 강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니죠. 그런 이제까지의 모든 그런 그 징용에 관련된 거는 다 받아들인다 그랬잖아요.
아니, 군함도 때 강제를 넣었는데 그럼 이번에는 왜 못 넣었어요?
받아들인다.
이번에는 왜 못 넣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받아들인다 그랬잖아요.
아니, 받아들이니까 넣으면 되잖아요.
아, 받아들이면은 그거는 같은 구조에서 인정을 했다고 봐야죠.
허허, 참. 받아들이겠다고 하면 그럼 당연히 명기하자고 하면 반대를 안 할 거 아닙니까?
아, 그거는 DJ 오부치 선언도 뒤에 수상들이 그거를 승계한다고 그랬지 그걸 다시 반복하진 않았잖아요.
이거는 부정을 했지 않습니까? 2015년에 부정을 했잖아요.
아니, 승계하지 않았습니까?
강제노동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고. 총리님,
승계했잖아요. 승계. 아니, 그 텍스트 안 보세요?
이쪽을 보십시오.
좀 보세요. 좀 텍스트 좀 보세요.
2015년에 이미 부정을 했잖아요. 강제노동을.
아니, 규정을 했으니까 그거를 승계하면은 인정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를 승계한단 말입니까?
아, 똑같은 구조잖아요.
뭐를 승계해요? 부정했는데요.
똑같은 구조.
부정을 했다니까요.
아니, 똑같은 구조라니까요.
정부의 입장을 승계하는데 부정을 했다니까요. 중간에.
군함도하고 이번에 사도광산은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러면 일본은 두 가지 다 갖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2015년에 한 거를 승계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딴 겁니까?
도대체 어느 편을 들고 있는 겁니까? 그러면 중간에 이런 말 아무렇게나 해도 아무 관계 없다는 건가요?
아니죠. 승계한다고 얘기를 해야죠.
그러면은 강제성이 있다고 쓰면 되는 거잖아요.
강제성이 있다고 쓰는 거하고는 외교적인 하나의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폼나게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그걸 그렇게 이야기,
유엔 같은 데 가보세요.
유엔 가봤습니다.
유엔 결의안을 보시면 수많은 것이 bearing in mind 이런 내용을 씁니다.
정말 제가 답답합니다.
그거는 바로 그런 강제적인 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총리답게 얘기하세요.
천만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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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내용을 보십시오. 읽어보십시오.
정말로 읽어보십시오. 일본이 유네스코 기록유산 등재를 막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작업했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 외교부 뭘 했습니까?
대한민국 외교부가 이 협상을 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일본은 얼마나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 개편안을 승인해서 당사국 간 대화가 무제한으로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안부 기록물이 못 올라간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기록유산에 관련된 거 아닌가요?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똑같습니다.
다르죠. 다르죠. 사도광산은 세계유산이고 지금 말씀하신 것은 기록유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른 게 아니고, 노력을 했죠.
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승계를 한 거 아닙니까? 군함도하고 사도광산은 똑같은 구조입니다. 네.
네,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답변이 안 되고 있잖아요.
뭡니까? 저하고 여기서 공개적으로 한번 토론해 볼까요? 이가지고.
사도광산에 강제징용 표현이 있어요? 조선반도에서 건너온 노동자라는 표현밖에 없어요.